아니, 대박이에요, 여러분. 털이 있었는데요, 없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번 올 여름에 꼭 필수템인 제모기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뷰티끄랩 글라스 제모기예요. 근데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아무것도 필요 없고 그냥 요거 하나만으로 그냥 건조한 그냥 이 부위에 대고 가볍게 문지르는 것만으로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게 과연 될지 이해가 좀 안 돼서 정말 해보려고 하는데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피부에 물기가 없이 완전히 건조한 상태에서 제모 부위를 각질 제거하듯이 가볍게 돌려가며 문질러 줍니다. 사용 후 각질이 같이 제거되어 피부가 하얗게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 이거를 사용하고 난 다음에는 수분크림 같은 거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이 특수 가공된 크리스탈이 털 끝을 둥글게 커팅하기 때문에 면도칼로 커팅했을 때에 까칠함이 없이 부드럽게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모뿐만이 아니라 각질까지 관리가 된다고 합니다. 빠르고 간편한 제모가 가능하고요. 피부에 가볍게 문지르는 것만으로 제모가 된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돼요. 그냥 요게 끝이에요, 생긴 게. 이게 된다고요? 그래서 특수 가공으로 털의 끝 부분을 둥글게 마모시켜 제모하여 거친 부분 없이 매끄럽게 제모가 되고요. 팔, 다리, 바디 솜털은 물론 각질까지 케어 가능하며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 후에 흐르는 물로 세척하면 끝이고요. 범위는 팔, 다리, 솜털 제모용입니다. 특수 가공된 크리스탈이라고 하니까 한번 해볼까요? 제가 팔에 털이 굉장히 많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될까? 일단 가볍게 문질문질 해주고 있어요. 돼요, 여러분. 제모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그냥 가볍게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요 털 끝이 그냥 둥글게 말리면서 갑자기 털이 사라져요. 여러분 보이세요? 털이 사라졌습니다. 아니, 여기 털 보이시죠? 이렇게 있었어요, 털이. 근데 이렇게 됐다고요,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 지금 털 보이시죠? 보이시죠? 저 이렇게 그냥 둥글게 돌리기만 하고 있거든요.
이거 너무 간편하고 빠르게 진짜 제모하고 어디 나가야 될 때 급하잖아요. 그럴 때 헉! 제모된 거 보여요, 여러분? 대박이죠? 아니, 대박이에요, 여러분. 짱이죠, 진짜. 이 여름에 이 뷰티끄랩 제모기로 정말 편리하게 팔, 다리, 바디 솜털까지 정말 빠르게 제거하고 외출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 꿀템 진짜 인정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